예, 오늘은 이제 변기 시멘트 예쁘게 바르는 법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일단 이제 냅다 시멘트부터 바르냐, 그게 아니에요. 보통 이제 집에서 셀프로 시멘트 한번 발라볼까 라고 하시는 고민을 하시는 이유가 기존에 쓰던 변기에 있던 시멘트들이 떨어져 나가거나 이제 오염이 되거나 뭐 흔들려 갖고 다 부서졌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이거 한번 발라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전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정심이 일단은 중요한데 언제나 변기는 기승전 정심이에요. 플랜지라고 하는 그 변기를 고정해주는 그 부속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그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하나는 배관에 아주 꽉 맞아서 흔들리지도 않는 상태, 그리고 하나는 아예 헐거워서 고정이 안 되는 상태, 요 두 개를 가지고 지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까 제가 조금 흔들리게 맞춰놨다고 한 요 정심을 사용한 변기고, 이거는 제가 배관에 꽉 맞도록 두께 조정을 해갖고 맞춰 놓은 변기입니다. 일단 이 흔들리는 변기부터 배관에 올려 볼게요. 보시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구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변기가 타일에 거의 딱 붙어 있습니다. 모든 면이 수평이 크게 뭐 틀어지지도 않았는데 모든 면이 싹 붙어 있죠. 이런 경우는 오히려 변기를 바닥에서 조금 띄워 주셔야 돼요. 이런 타일 스페이스를 사용하시면 좋고, 수평을 맞췄습니다. 맞췄는데 보시면은 변기가 앞뒤로 덜컹덜컹 하는 상태예요. 이제 앞뒤 수평 또 맞춰야죠. 거의 여덟 군데를 수평을 맞췄죠. 지금 제가 아까 초반에 정심 그 헐겁고 꽉 맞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했죠. 정심이 헐거운 상태에서는 아무리 수평을 잡아봐야 변기가 움직여요. 아무리 수평을 열심히 맞춰도 변기는 이제 미세하게 계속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상태에서 시멘트를 바르면 딱딱하게 굳은 시멘트가 그 흔들리는 충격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갈라지다가 결국에는 쪼가리가 떨어져 나오면서 터지게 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아까 처음에 정심 얘기를 드린 거예요. 정심을 배관에 단단히 맞춰놓고 그 다음 수평을 잡고 그 다음 시멘트를 발라야지 시멘트가 오래가고 단단하게 변기도 고정되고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잘못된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아무리 수평 열심히 잡아봐야 변기 제대로 고정 안 하면 움직여요. 네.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대로 하는 잘 맞는 변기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아까 맞춰 놓은 거죠. 일단 들어가는 것부터가 되게 힘들게 딱 들어가죠. 빡빡하게 잘 위로 들어 올리려고 그래도 잘 들리지도 않습니다. 빠지기, 빠지지도 않아요. 힘줘서 빼야 겨우 빠지지. 그럼 이제 제대로 배관에 고정된 변기로 수평 맞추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 같은 경우도 어차피 뭐 같은 바닥이니까 수평 작업 자체는 똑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얘는 훨씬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운데서 단단히 잡아주기 때문에 변기가 돌아갈 염려가 별로 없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시멘트가 깨져서 변기가 흔들려요, 시멘트만 바르는 작업 다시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저희한테 전화도 오고. 근데 원인과 결과가 반대죠. 시멘트가 깨져서 변기가 흔들리는 게 아니고 변기가 흔들리니까 시멘트가 깨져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자, 앞뒤 수평 거의 잡았고 뒤쪽에 살짝. 이제 한번 볼까요? 안 흔들려요. 이게 어지간히 해갖고 위로 뽑아 올리려고 해도 잘 들리지가 않고, 이 정도로 변기가 단단히 고정이 돼야 수평을 잡아도 제대로 수평이 잡힌다. 변기가 배관에 단단히 딱 고정이 돼서 정심과 변기와 배관이 딱 단단하게 맞물려 있는 상태에서 모든 걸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탱크 연결하고, 그리고 수도 연결, 그리고 이제 시멘트 바를 때 준비물 크게 별거 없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스펀지 하나, 반죽 그릇 하나, 시멘트. 그리고 오늘은 이제 뭐 헤라 이런 거 안 쓰고 손으로 바를 거예요. 손으로 바를 거기 때문에 이런 비닐 장갑이나 라텍스, 라텍스 장갑, 뭐 고무 장갑 끼셔도 되는데 고무 장갑은 두꺼워 갖고 손이 좀 둔해지니까 이런 비닐 장갑 그냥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변기에 기존 시멘트 자국들 붙어 있잖아요. 이런 거 싹 지워주세요. 칼로 긁든 수세미로 닦든 이런 거 싹 지워주셔야지 나중에 이쁘게 나옵니다. 음, 바닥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찌꺼기들 싹 닦아주시고, 물기가 너무 없는 상태라면 스펀지에 물 조금 묻혀서 약간 이제 수분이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물이 막 흘러나올 정도로 너무 많다 그러면은 스펀지로 계속 흡수를 시켜 갖고 최대한 제거를 해주세요.
예, 지금 여기는 바닥에 구배가, 물매가 별로 없어서 얇게 나오지만, 아, 우리 집은 물매가 심한데 어떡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물매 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운데 정심이 제대로 고정이 돼 있으면은 한쪽이 높게 뜨던 뭐 한쪽은 낮아지던 어쨌든 수평을 맞추면은 정심은 배관을 단단히 물, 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이 뜨더라도 변기가 막 크게 막 문제가 되진 않아요. 움직이거나. 최고 낮은 구배가 심할 경우 최고 타일에 붙어 있는 부분은 거의 바닥에 달라붙어 있을 정도로 딱 붙어 있대, 반대쪽이 뭐 일 센티미터 떴다, 이거는 타일이 그만큼 기울어 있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도 일 센티미터, 여기도 일 센티미터, 이쪽은 이 센티미터, 저쪽은 뭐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떠버리면은 그건 변기 전체가 일 점 일 센티미터 이상 떠 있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타일하고 가까운 구배가 높은 부분은 타일하고 밀착시켜 주는 정도로 맞춰 주시고, 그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제일 높은 곳, 제일 많이 벌어지는 곳, 단차가 많이 벌어지는 곳을 수평을 맞춰갖고 전체적으로 과도하게 뜨지 않게, 그렇지만 수평은 똑바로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단차가 워낙 적으니까 사실 소량만 해도 되기 때문에 대신 제 반죽 질감 보일, 보여드리려고 좀 넉넉하게 해볼게요. 너무 과도하게 물 넣지 마시고 이렇게 스펀지로 짜서 조금씩 비벼주면서 질감 보면서 반죽하시면 됩니다. 조금 되다 싶을 정도로 좀 뻑뻑하게 하셔도 돼요. 너무 질게 하시면은 더러워지기만 하고 바르기 되게 힘들거든요. 약간 질감이 약간 찰흙 같은 느낌? 아니면 뭐 수제비, 밀가루 수제비 정도 하는 질감? 그런 느낌으로 이제 딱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또 그리고 바닥에 이제 지금은 깨끗하니까 물 청소를 안 했지만 바르기 전에 이제 물 청소 더러우니까 가루들 씻어내려고 물 청소하는 경우는 또 이쪽에 틈들에 막 물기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또 이제 너무 질게 하면은 그 물까지 먹어갖고 더 질어지기 때문에 살짝 이제 조금 빡빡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해주셔야지 바르기가 편합니다. 네, 딱 지점토, 지점토나 뭐 찰흙 딱 그 정도 질감으로 하시면 돼요. 너무 묽으면은 이제 바르기도 힘들고 손에 막 묻고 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으시면서 밀어 넣고 밀어 넣고 밀어 넣고 밀어 넣으시면서 또 한번 쭉 눌러 주시고 밀어 넣고 한번 훑어주고 밀어 넣고 위에서 내리고 안으로 밀어 넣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너무 막 이쁘게 하실 필요는 없는데 지금 손을 이렇게 꾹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은 시멘트들이 다 쓸려 나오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딱 밑에 도기 라인 따라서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라인에 딱 묻어 묻게 만드는 이런 느낌으로 바르시면 돼요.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바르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조금 떼서 또 이제 밀어 넣고. 저는 뭐 맨날 하니까 이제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는 있는데, 뭐 이게 속도와 차이, 숙련도의 차이이지 어차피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기본 원리만 알고 계시면 조금 시간 더 걸려도 튼튼하게 예쁘게 바를 수 있습니다. 뒤쪽도 이렇게, 사실 이제 여기서는 뒤에는 뭐 벽이 있을 테니까 무조건 넘어갈 수는 없고 이렇게 감으로 이제 손으로 이용해서 옆으로 보시면서 발라야 돼요. 이렇게 하면 나머지 이제 찌꺼기들이 보일 텐데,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도기 표면을 타고 쓸, 쓸어내듯이 이렇게 살짝 지저분한 것들 걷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이제 요 스펀지를 쓸 거예요. 이렇게 주변에 있는 것들 잘 닦아주시고 변기물에 빨아가면서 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변기물에 빨고 가루들 많이 나오면 물 한번 내려주고. 네. 뭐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우리 집 변기인데 어때요? 직접 하실 때 이렇게 하세요. 저도 남의 집 변기에 맨날 손 담그는데요. 뭐. 그리고 물에 해서 스펀지에 물기를 꽉 짠 다음에 너무 힘주지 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기 표면 타고 후-, 훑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여러 번 하셔도 돼요. 너무 세게만 안 하시면, 세게 하면은 아까처럼 보이, 보-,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파여 나와요. 예. 물론 이제 두껍게 발랐으면 이렇게 하는 것도 상관이 없는데, 너무 또 이제 훑어내면은 안에까지 다 해서 요 도기 밑편, 여기 유약 발린 부분이 다 보이니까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셔서 이렇게 훑어주는 느낌으로, 닦아내는 느낌으로 너무 세지 않게 살살 하시면 됩니다. 또 시멘트 좀 적당히 묻었다 싶으면 변기물에 빨아주고, 뭐 물기 꽉 짜서 또 닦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스펀지 갖다가 물 묻혀서 이렇게 살살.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모양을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독이 생긴 거 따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훑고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손 넣어서 딱 훑어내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손 넣어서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하셔도 되는데 물기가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이쁘게 하려고 여러 번 닦아내는 내는 과정에서 물기를 계속 먹다 보면은 이제 시멘트가 어느 순간 갈라진 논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변해버리거든요. 구멍 송송 뚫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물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계속 오랫동안 문지르시는 건 좋지 않다. 말라가는 도중에 물을 계속 먹으면 얘가 질감이 이상해져요. 표면이 되게 지저분하게 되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요런 뭐 줄눈 사이에 박힌 거는 이제 좀 닦아 주시면 되는데, 다음날 하시면 다 말라서 못 닦으니까 최대한 그날 당일날 하셨을 때 이렇게 주변도 청소를 해주세요. 이제 뭐 제가 저야 뭐 맨날 하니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요점은 시멘트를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거예요. 네. 시멘트보다 변기를 제대로 고정을 먼저 시켜서 변기 자체가 과도하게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수평을 똑바로 잡고, 시멘트는 삼 순위라는 거죠. 예, 세 번째. 그러니까 얘는 마지막 진짜 말 그대로 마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변기를 고정한다는 역할보다 밖에 있는 물 안으로 못 들어가게 막는 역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조금 이해가 편하실 수도 있어요. 시멘트로 변기를 고정시키겠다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음, 시멘트만 두꺼워지고 제대로 발리지 않기 때문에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 변기 안으로 물이 들어가는 걸 막는 역할이다. 그리고 접착력이 있긴 하지만 뭐 얘가 엄청나게 꽉 붙잡고 있진 못하다. 이렇게 조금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멘트는 또 보시면은 여기 도기 라인이 있잖아요. 예, 여기 딱 보시면 요 라인, 이 라인을 넘어가서 발라버리시면 안 돼요. 이제 뭐 두껍게 간혹 이제 열심히 한다고 이제 두껍게 바르면서 이 위쪽까지 이렇게 덮어갖고 발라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덮어서 발라버리시면은 나중에 이 부분만 도기가 엄청 빨리 상해요. 유약이 다 까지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부터 갈라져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균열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요 도기와 요 밑에 쪽 라인, 유약 라인을 넘어서 위쪽으로 과도하게 발라버리는 거는 조심하셔야 된다. 그게 제일 안 좋아요.
그렇게 과도하게 바르는 것만 조심하시면 뭐 충분히 이제 이론을 알고 바르시면은 이제 조금 아무래도 뭐 숙련도가 조금 없더라도 쉽게 하실 수가 있죠. 보시면 저도 최대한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발라놨습니다. 예. 이 시멘트가 생각보다 독하기 때문에 유약에 발려버리면은 나중에 그 부분 시멘트 딱 걷어내잖아요. 거기부터 이제 조금씩 살살살 뭐 칼로 걷어내도 회색으로 막 까지면서 스크래치가 엄청 심하게 나요. 그러니까 시멘트는 절대 여기 넘어가면 안 되고, 만약에 뭐 실리콘으로 하신다고 해도 이쪽 넘어가는 마감은 진짜 배기 싫잖아요. 아실 거예요. 아마 그거 시멘트 색깔 진-, 시간 지나서 색깔 변할 때 보시면은 이 위에 타고 넘어가는 것들 막 색깔 이상하게 변하는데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시멘트도 마찬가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인 최대한 넘어가지 않게, 예. 그리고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과도하게 막 이쪽까지 막 발라버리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면 또 이 부분은 또 얇아지잖아요. 이렇게 경사, 경사로 져 있으니까, 시멘트가 경사로 발리니까 너무 과도하게 앞으로 튀어나오면 그 부분은 또 약해요. 그럼 거기서부터 또 갈라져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도기 라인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균일하게 이렇게 발라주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시멘트가 깨지는 건 변기가 흔들려서 깨지는 거다. 그리고 흔들리는 변기를 잡으려고 시멘트만 바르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다. 변기부터 배관에 똑바로 고정을 시키고 수평을 잡고 시멘트를 발라야 시멘트가 오래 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변기는 이제 한번 설치했다고 다시는 뗄 일이 없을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뭐 변기가 막혀서 그럴 수도 있고, 변기가 고장나서 뭐 깨지거나 그래서 이제 변기를 교체하는 경우도 있고, 막힌 걸 뚫으려고 뜯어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수평을 맞추고 시멘트를 바르는 게 아니라 뭐 안에다가 과도하게 떡칠을 한다던가, 아니면 변기 모양대로 이렇게 쭉 놔두고 변기를 철사닥 붙여버린다던가, 수평도 안 맞추고 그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변기를 뗄 때 변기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변기는 흔들리지 않게 설치를 하되 언제든 마음 먹고 떼려면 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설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